아, 제드네? 쉣! 행복롤 시작합니다. 뒤졌다. 아, 근거리라니. 아, 템 뭐가지? 루벨 가자. 이게 맞아? 미쳤나? 응? 글로 간다고? 더 좋아? 더 좋아? 좋아요. 아이, 씨에스! 오케이. 좋아요. 니코 안 보이니까 살짝. 니코가 안 보여요. 어, 잘 가고. 좋아요. 깔끔하죠? 오랜만에 미드 하니까 또 미드가 또 맛있기는 해. 여기에 깔라비지. 이래서 내가 깔라비를 포기할 수가 없다니까. 이런 제드 근거리 같은 애들 뜨면 진짜 너무 행복해져. 어? 그림자를 뺐네? 미쳤구나. 전멸. 오케이, 좋아요. <laughs> 그림자를 빼! 좋아요. 제발! 아! 아, 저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 아, 이거 점화만 아니었으면 따는 건데, 씨. 그림자 빠졌잖아, 친구야. 뒤져, 그럼. <laughs> 방금 제드는 살아갈 수 있는 구멍이 하나도 없었죠? 왜? 그림자도 뺐고 점멸도 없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아니까 이렇게 침착한 딜교환으로 죽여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제드는 몰랐겠지. 제드는 분명히 와, 이게 죽어? 라고 했을 거야. 아, 그림자 또 뺐네. 아! 아, 야, 맞췄으면 따는데! 근데 그림자 또 빠졌네? 친구야? 아? 응, 치빠할 건데? 아, 데미지가 너무 센데? 아, 데미지가 너무 세서 집 가겠는걸? 저 친구? 그림자 빠지면 뒤진다, 너. 오케이. 내려놓, 아, 이게 안 맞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봐. 못 피하지. 응, 뒤져. 어. <laughs> 아, 너무 쉽잖아. 어. 제드야, 그림자를 그렇게 함부로 쓰면 뒤진다라는 걸 못 배웠네. 제드 유저가 그러면 안 되지. 배웠어야지. 이게 미드 차이 때문에.
그 저는 이렇게 스택만 쌓고 빠지면 됩니다. 또 그림자 뺐네 이 친구. 또 그림자 빼 뒤질라고. 왜 못 먹었지 저거? 음, 근데 제드야 집 비우면 포탑 나가는데. 아, 그냥 한 번에 밀어버리기 좋아요. 일단 밑에 시야 이렇게 다 잡아놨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좋아요. 치고 빠지면 됩니다. 어, W를 뺐네. 이 친구는 참 스킬을 낭비를 많이 해. 음, W 못 써 친구야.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늦게 잡았다 내가. 아, 이게 약간 손이 꼬였어. 저거를 바로 잡고 뺐으면 됐는데, 아, 손이 꼬여가지고 씨 이걸 안 죽어도 되는 걸 죽어버렸다. 아쉬운데 살짝. 방금도 세트 그 W 못 쓰죠? 이렇게 침묵 활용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뒤질래? 음. 너 <laughs> 깔끔. 야, 오랜만에 미드하니까 개꿀잼인걸? 야, 근데 돈이 너무 잘 벌리는데? 그 다음에 균열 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삼 코어만 뒷템 뽑으는 게 좋아요. 균열 간 다음에 탱탱 갈 겁니다. 어, 운전! 딸! 어우, 씨. 야, 그래도 잘 버티기는 해. 이게 스택을 좀 잘 쌓아놔가지고. 어, 까는데? 일단 전멸 다 뺐다. 아, 이게 또 하필 이즈리얼이 알죠? 초가스가 상대하기 가장 싫은 챔피언. 근데 얘네는, 어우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이게 죽어! 까비. 근데 불치킬이라 좋아요. 이게 균열이 개사기야. 지금 주문력 사십사로 얻었거든요. 그럼 백이십사야. 그러니까 초가스한테 균열은 필수다. 여기서 제가 지금은 극딜을 갔지만 여기서 만약에 아, 영겁의 지팡이를 갔다 해도 딜이 안 부족하죠. 나는 이런 초가스가 돼야 돼. 그러니까 딜탱이 다 되는 초가스를 해야 돼요. 내 플레이 방식이 조금 앞에서 싸우는 편이라 뒤에서 싸우는 게 아니라 저 앞에서 인파이터라고 해야 되나? 아, 궁이 없어. 나이스. 다행이다. 안 아프지롱. 아, 막템 고민되네. 아, 케어닉이 좀 개꿀이긴 한데 정령 영상을 갈까? 정령 영상 가자. 워머그도 좋기는 한데 약간 그게 필요해 지금. 에이피를 조금 억제할 게 필요하기는 해요. 안 막네? 포기했구나.